삼. 경배신학의 정의와 핵심 테제. 경배신학은 성경 전체를 경배라는 관점에서 해석하고 인간 창조의 목적과 구속사의 완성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참된 경배의 회복에 있음을 밝히는 신학이다. 이는 예배학의 한 분야에 머무르지 않고 조직신학, 성경신학, 실천신학을 아우르며 모든 신학적 주제를 누구를 경배할 것인가? 라는 질문으로 꿰뚫어 본다. 그 핵심 테제는 다섯 가지로 요약된다. 창조론적 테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하나님께 경배하도록 창조되었다. 타락론적 테제, 죄는 경배의 방향이 하나님에서 피조물과 우상으로 왜곡된 사건이다. 구속론적 테제, 구원은 경배의 방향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려놓는 하나님의 역사이다. 교회론적 테제, 교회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경배 공동체이며 동시에 예배의 삶으로 이웃에게 흘러가고 열방에 경배 공동체를 세우는 사명을 받은 공동체이다. 종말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시작되었으며 역사의 완성은 모든 피조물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영원한 경배를 드리는 것이다. 사. 선행 연구 검토. 경배와 예배에 관한 연구는 전혀 없었던 것이 아니다. 예배학은 예전의 틀을, 창조신학은 피조 세계의 보존을, 해방신학은 억압에서의 자유를, 번영신학은 현세적 축복을 강조하였다. 그러나 이들 모두가 초점을 둔 영역은 부분적이었으며 성경과 신학 전체를 경배라는 관점에서 통합한 시도는 이루어지지 않았다. 따라서 경배신학은 기존 신학 전통과 단절하지 않으면서도 아직 체계화되지 않았던 영역을 새롭게 정립하는 통합적 신학 패러다임이다. 본 연구는 이를 통해 성경 전체와 조직신학 전반의 중심을 경배에 두고 나아가 목회 현장과 한국 교회 세계 신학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자 한다.